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주제하고 인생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는데, 주제와 인생관은 같은 말이 아니다. 근데 어떻게 같고 다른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주제는 소재 하나하나에서 느끼는 인생의 의미와 구체화된 것이므로 작품에 따라 상당한 차이가 나타날 수 있지만, 인생관은 그 작가가 모든 작품에서 나타내는 주제들의 공통분모, 공통적인 근본 태도인 것입니다. 가령 황순원의 소나기의 주제와 황순원의 학이라는 단편의 주제는, 그 소나기는 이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사랑, 그것인데, 학의 주제는 순수한 인간의 윤리의식 같은 것, 그런 것을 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소설들의 주제를 공통으로 생각해 보면 그 인생관을 짐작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주제는 정치적 목적으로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우주의 운행 원리, 힘의 율동은 우리들을 올바른 삶 쪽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인간의 윤리는 그 우주의 운행 원리입니다. 깨달음을 향해 욕망으로부터 벗어난, 증오하는 마음으로부터 벗어난 가난한 마음, 모든 욕심으로부터 벗어난 텅 빈 마음, 가엾어하는 마음, 인간을 구제하려는 마음, 깨끗한 마음을 향해 나아갑니다. 이게 인간의 윤리이니까 이게 인생관이라고 말할 수 있죠. 가령 미국의 작가 존 스타인벡의 분노는 포도처럼에서 여주인공은 굶주려 죽어가는 자에게 젖꼭지를 물려 살려낸다는 그런 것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구원의 여신상 같은 것을 드러내 보이는 것이죠. 구원의 여신의 모습. 그 다음에 주제는 종교적인 혹은 설교 목적으로 나타나서는 안 됩니다.
소설의 주제는 가장 차원 높은 교육이기도 한데 우리 삶의 순리, 진실 가르치기입니다. 새 윤리 가르치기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설은 종교적인 것보다 훨씬 더 차원 높은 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가령 프랑스의 작가 로맹가리가 쓴 자기 앞의 생이라는 소설을 봐보면 그 속에 그 모모라는 주인공이 있는데 어린아이입니다. 그 아이가 이쁜 굉장히 고급한 강아지 한 마리를 훔쳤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데리고 노는데 공원에서 그 강아지를 데리고 노니까 그 강아지의 품종을 잘 아는 어떤 아주머니가 비싼 값으로 그 아이에게 사정사정 해가지고 그 강아지를 샀어요. 그 강아지를 샀는데 모모는 그 강아지 값으로 받은 비싼 많은 돈을 가지고 가다가 하수구에다가 그것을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그 작가는 아무런 설명이 없어요. 그것으로 끝이에요. 독자들에게 그 작가는 무엇을 가르치기 위한 그게 주제일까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면 아실 것입니다. 주제는 작가가 작품의 말미에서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언어로서 독자들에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가령 웅변처럼 이렇게 무엇을 주장한다든지 그런 것이 아니고, 작품 전체의 이야기, 어떤 관념의 하부 구조를 통해서 독자의 가슴에 안겨주는 것. 그러니까 그 주제는 독자가 스스로 깨닫는 것입니다. 작품 전체가 진실을 드러내는 하나의 비유 덩어리입니다. 주제는 작가가 감춰놓은 숨은 그림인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숨은 그림은 독자가 찾아내야 돼요. 그것은 작가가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그 인생관과 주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짐작을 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시인 작가는 왜 소재를 찾아다녀야 하는가, 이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것도 주제하고 관계가 되어 있습니다.
세상 어떠한 일이든지 찬찬히 꺼풀을 벗겨보면 새로운 사실들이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그게 아니라 우리들이 양파 껍질을 벗기고 벗기면 속에 늘 새 것이 나오죠. 그와 같이 새로운 사실들이 나타납니다. 그것들은 대개 이미 낡아 있는 것입니다. 많은 기성소설가들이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낡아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낡아 있는 것을 그대로 사용하면 기성작가와 신인작가가 구별될 수가 없어요. 이미 낡아 있는 것을 소재로 사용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낡은 소재를 가지고도 새 이야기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그 소재를 풀어내는 작가의 시각에 따라서 이야기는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작가의 시각이 얼마나 새로운가 하는 것은 그 사실을 그 새로운 면에서 보면 그것이 시인 작가의 눈으로 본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일 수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새로운 소재 속에는 새로운 이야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인 작가들은 기성 작가들이 이미 사용한 소재를 또 사용할 경우 낡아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또 기성 작가들의 업적을 뛰어넘기 힘듭니다. 기성 작가들이 이미 사용한 소재를 사용하면 그 사람도 낡았다고 그 기성 작가를 본떴다는 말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성 작가들의 업적을 뛰어넘기 힘듭니다. 그러므로 신인 작가들은 새로운 소재를 쫓아다니기도 합니다. 우리들이 이 앞 시간에 이야기했던 김동리의 황토기라는 소설도 새로운 소재를 쫓아다닌 젊은 작가의 결과물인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소재만 쫓아다니는 경우 소재주의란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소재를 쫓아다니는 버릇이 들면 새로운 소재가 아니면 소설을 쓰지 못하고 늘 새로운 소재만 쫓아다녀야 하므로 소재난에 처해서 새로운 소재가 아니면 소설을 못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인 작가는 새 소재를 발굴해야 합니다. 그러려면 세상을 발로 써야 한다는 거예요. 발로 쫓아다니면서 새로운 소재를 늘 찾아야 합니다. 가령 우리 농촌이나 공장 같은 데 보면 한국 사람들은 별로 없고 외국에서 온 그 노동자들이 많이 있는데 외국인 노동자들과 대화를 해서 그들의 아픈 사정을 이야기한다든지 그러면 새로운 소재가 될 수 있죠.
신인 작가는 새 소재를 늘 찾아다녀야 합니다. 다른 어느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않도록 잘 보관하고 곰곰이 꺼내 작품화시킨 다음에 작품을 통해서만 그 소재가 세상에 드러나게 해야 합니다. 어떤 새 소재를 발견하면 그 소재를 까발리고 다닐 게 아니라 곰곰이 감추어두고 혼자서 소설을 쓴 다음에 소설을 통해서 세상에다가 까발려야 합니다. 새로운 소재는 모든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새롭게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가진 그 자에게만 보입니다. 그러한 자를 신인이라고 한 거예요. 새로운 소재를 찾아낸다면 작가들은 많은 이득을 보게 됩니다. 우선 독자들이 신기해하고 그 새로운 소재를 흥미있어하고 그 속에 담겨있는 의미도 새롭고 깊고 높을 수 있으므로 많은 이득을 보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전혀 노출되지 않는 인생을 살고 있는 가치 있는 삶과 그 사람의 그러한 슬픈 운명과 그 사람 특유의 절대고독과 그것을 이겨내려고 하는 분투를 포착했다면 소설은 이미 반 이상 새롭게 이루어진 셈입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그 예문을 제가 하나 드리겠어요. 이것은 좀 특이한 건데, 우리들이 비유를 통해서 주제를 포착하는데 어떤 이야기 전체가 하나의 비유가 되는 수가 있습니다. 특별한 주제를 도출하기 위해서 어떤 이야기 하나를 그 비유로서 동원해가지고 주제를 동원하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쓴 차에 대한, 마시는 차 있죠. 커피의 세상이 아니고 전통적으로 내놓은 작설차가 있습니다. 그 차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차는 차가 어떤 것인가 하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야기 하나를 동원해 가지고 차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삶의 지혜를 얻기 위해서 만행하는 소년이 한 선지자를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들판길이 끝나는 곳에 우뚝 서 있는 산기슭 아래에서 만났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지혜를 배우고 싶다는 소년의 까만 눈동자를 들여다보고 있던 선지자는 소년에게 숙제 한 가지를 내주었습니다.
너의 어둠을 걷어내고 참지혜를 터득하게 하는 약초가 이 산속에 있다. 그것을 뜯어가지고 오너라. 매우 애매하고 모호한 그 약초 하나를 뜯으라는데 그 산에는 수없이 많은 풀잎들이 있잖아요. 소년은 그 약초를 구하기 위해 이산저산을 헤매어 다녔습니다. 대관절 어떤 풀이 그 약초란 말인가. 소년이 숙제를 해결하지 못한 채 몇 해가 지나갔습니다. 어느 이른 봄 한낮에 소년은 절망한 채 한 산골짜기로 들어섰습니다. 거기에 한 머리털 허연 노인이 귤나무와 비슷한 나무 가지에서 바야흐로 움터나는 눈을 따고 있었습니다. 눈, 어린 순. 노인자께서 따고 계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노인이 아가타인이라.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소년은 노인에게 자기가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숙제를 말하고 이 잎사귀가 혹시 그 약 아니겠습니까? 하고 묻자 노인이 고개를 끄덕거리면서 말했습니다. 그럴지도 모른다. 우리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봄철이면 이 나뭇잎을 따다가 덮어 말려놓고 상음을 하는데 모두가 소년처럼 발그레한 얼굴로 100살 넘도록 살고 있고 머리와 마음과 몸과 귀가 한없이 밝고 맑아 사람들의 마음속은 물론 하늘과 땅 저 너머의 드높은 세상까지도 뚫어본단다. 소년은 노인에게 머리 숙여 절하고 그 나뭇잎을 뜯어다가 선지자에게 바쳤습니다. 선지자는 그 잎사귀를 손에 들고 말했습니다. 아, 이 약, 이것은 알가라고도 하는 것인데 능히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는 것이다. 소년은 그 말뜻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어리둥절하게 선지자의 얼굴을 건너다보기만 했습니다. 선지자가 덧붙여 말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칼을 살인도라고 하고 살리는 칼을 활인검이라고 한다. 살인도는 사람들을 정말로 죽인다는 것이 아니고 사람들의 미혹, 어둠에 잠긴 마음을 끊고 생매를 그치게 하는 칼이고, 그러니까 미혹에서 벗어나게 하는 칼이고 그 말입니다.
어떤 나쁜 생각이 있으면 그 생각을 그치게 하고 그런 얘기예요. 활인검은 세상에서 가장 참다운 지혜를 얻게 하고 그윽한 영혼의 빛의 세상으로 들어가게 하는 칼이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칼은 사람을 정말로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는 나쁜 생각을 그치게 하는 칼이고 하나는 깨달음을 구하는 칼이다. 그 말입니다. 쉽게 설명하면 그 알가르는 나무의 순이 차이다. 차는 마법 같은 깨달음의 약이다. 나는 그것을 직관의 약이라고 한다. 차는 두 가지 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 하나는 탐욕과 오만과 미혹과 분노와 시기와 질투와 복수심을 그치게 하는 것이고, 말하자면 멋지고 향기로운 파괴이다. 다른 하나는 밝고 맑은 지혜로서 세상을 깊이 멀리 높게 뚫어보게 하는 것이다. 술은 사람을 미망 속으로 빠져들게 하지만 차는 어둠에 갇혀있는 사람을 깨어나게 하는 것이다. 요즘의 오탁 악세 속에서 우리들의 몸과 마음은 탐욕으로 찌들려 있다. 이 더러운 세상을 탈출할 수 있는 비상구 앞에 차 한 잔이 놓여 있다. 차, 그것은 깨달음의 선의 또 다른 얼굴이다. 이건 비유를 통한 차에 대한 이야기인데, 차란 무엇인가 하면 깨달음의 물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와 같이 비유를 통해서 그 차의 뜻, 주제를 얘기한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제와 인생관은 같은 말이 아니라는 것을 주제로 이야기했는데, 그 주제를 이야기할 때는 그 이야기를 하나의 비유를 통해서 드러낸다면 그 주제를 쉽게 드러내고 독자에게 전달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승원 선생님의 강의는 매주 1회에서 2회 업로드합니다. 교재는 한승원 글쓰기 비법 108가지입니다. 글쓰기는 영혼을 맑게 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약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